<laughs> 병도 감사합니다.
이게 뭐야? 대머리 밥상, 대머리 경로당, 대머리 공원 사거리, 대머리 공원, 큰 대머리, 대머리 해장국, 작은 대머리, 대머리 공원.
공연 많이.
<laughs> 왜 이래? 나중에 대머리이신 분 다 여기 격리되나요? 이 마을로? 대머리 마트. <laughs> 이 마트는 샴푸 안 팔겠다. <laughs> 샴푸 린스 안 팔겠다. 염색약 이런 거. <laughs> 미용실도 없겠네? 그러네. 여기 음식점에서 대머리 해장국 이런 데서 막 먹다가 머리카락 나왔어. 어! 사자! 아, 내 거구나. 아니에요. 맛있다. 쩝쩝쩝쩝. <laughs> 이 동네는 제가 봤을 때 선글라스가 많이 팔릴 것 같네요. 아, 이거 지명이 대머리야? 와, 재밌네. 저기 가면 머리카락 있다고 사람들이 웃는 거 아니냐? 쟤 좀 봐. 머리카락이 있어. <laughs> 개웃긴다. <laughs> 대머리 마을. 야, 궁금하네요. 대머리 마을 사시는 분 있으면은 어, 제보 좀 부탁드려요. 어떤가?
야, 진짜야? 거짓말이 아니라? 거짓말이지. 청주 대머리 마을? 왜 있는 거야, 이런 게? <laughs> 왜 있는 거야? 아니, 나 지금 한자를 확인해야겠어. 야, 심지어 방서동 대머리 마을이 범죄 취약 지역이래. <laughs> 아, 미친 사람들 아니야. 야, 심지어 대머리 마을인데 대머리에서 대머리 뜻이 대촌이래. 그럼 대머리 머리 아닌데 대마을 마을이라서 마을이 중복이잖아. 무슨 어이가 없네. <gasps> 아니, 뭐임 대체? 야, 야, 이거, 야, 심지어, 심지어 대머리 블로그 리뷰 이상해. 대머리 블로그 리뷰를 내가 봤는데 포탈을 탔는데 이상한 곳으로 옴. 포탈 오작동. <laughs> 야, 이게, 이게 뭔데? <laughs> 이게, 이게 뭐냐고. 대머리에 대한 블로그 리뷰. 대머리 영양센터? 아, 진짜. <laughs> 아니, 대머리 영양센터가 너무 풀밭인 거 아니야? 짜증나. 아니. 아니. 야, 대머리 영양센터 도대체 어딘데 풀밭에 있는 거야? 아, 진짜 어이없어. 도대체 대머리 영양센터가 언제 풀밭에 있는 건데? 아. <laughs> 아, 아, 큰 대머리는 뭔데? 야, 큰 대머리는 큰도 된데, 크다, 크다에다가 대자까지 붙이면 도대체 <laughs> 뭔데? 아, 도대체 뭐 하는 거야? 대대머리잖아, 진짜 대대머리. 야, 야, 야! 야, 대머리들 뭐야? 야, 아니, 옆에 있는 들평야가 너무 웃기잖아. 언제부터 들이랑 평야를 이렇게 표시해준 건데? 야, 이걸 언제부터 표시해준 거야? 이 마을 좀 재밌는데? 이 마을 옆에 보면은 운동초등학교가 있고 운동중학교가 있어. 나 같은 운동, 운동교회 가면 운동함. 운동로 운동하는 곳임. 운동교. 아, 진짜 어이없네.